삼월 이천십칠 년 삼월 십일 날 세 사람이 돌아가시고 그 다음 날 두 사람이 돌아가셨다고 중요한 말씀을 하셨는데 이 명단 좀 주세요. 지금까지 서울시와 소방청이 다 속였어요. 우리가 그렇게 다섯 사람 돌아가셨다고 하는데도 네 명밖에 안 죽었다고 이렇게 얘기했는데 지금 다섯 명 시장님 말씀으로 다섯 명 돌아가셨다 했으니까 그 명단을 지금 좀 제출해 주세요.
네, 알겠습니다. 네. 네.
뭐 이왕 그 말씀 하나 드리면, 그러니까 그 숫자는 제가 지금 저한테 온 메모 보고에 따르면 그렇고요. 그 다음에 그 탄핵 때, 그러니까 국가배상 아까 말씀하셨는데 경찰 책임이 이십 퍼센트 인정되고, 그 다음에 아, 예.
그 시장님, 그거는 서류로 조원진 의원님한테 드리고 나중에 조원진 의원님이 보충 질의할 때 그 답변을 해주시기
저는 사망자,
그러시죠.
바랍니다. 바로 진행하겠습니다.
그러니까 저는 제가 저 사망자 지금 다섯 분이라 했으니까 사망자 명단을 달라는 거예요.
글쎄, 그 사망자 명단요.
그 명단을 쟁대도 좀 빨리 좀 주더라.
네. 예, 이채익 의원님한테도 보내주시기 바랍니다.